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공중보건하고 법규 강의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이쪽, 박수 치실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일단 이쪽 부분에 전공이신 분들은 되게 누워서 떡 먹기가 공중보건인데요. 근데 전공이 아니신 분들은 공중보건 듣다 보면은 뭐 이런 게 다 있어요. 왜 이렇게 외울 게 많아요. 그래서 되게 어려워하시더라고요. 특히 공중보건에서 보건행정 부분은 엄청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욕심이 많아서 이것저것 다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했다가 이제는 조금 욕심을 줄여서 반드시 알려드릴 것만 완벽하게 알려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래서 꼭 알아야 될 것들은 당연히 암기를 하셔야 돼. 근데 이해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해를 하면 암기가 좀 쉬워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얼굴 표정이 잘 모르겠다 그럼 제가 다시 한번 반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해 위주로 할 거고요. 자, 일단 제가 칠판에 써놓은 거는 자, 분야별 예상 출제 문항수예요. 반드시 이렇게 나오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게 작년에 제가 이제 시험으로 갔었었는데 작년에 시험으로 간 거를 분석을 해서 제가 한번 정리를 좀 해본 겁니다. 그래서 봤더니 대부분 이제 공중보건하면 개념 문제가 한 3문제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죠? 그리고 작년까지는 40문제였다가 올해부터 35개 문제로 바뀐 것도 아실 거예요. 역학 부분을 되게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이 역학 부분이 3개 또는 4개 문제. 근데 역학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산수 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산수 계산만 잘해도 이게 웬만큼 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역학. 근데 감염병 관리가 은근히 많이 나옵니다. 근데 감염병 관리 쪽에 이게 암기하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죠? 그런데 그 암기를 노리는 문제들이 꽤나 많아서 이게 조금 골치 아프긴 할 거예요. 자, 그다음에 이제 만성질환 같은 경우는 보통 세 문제 정도 나왔다가 이게 좀 늘어날 확률도 많아요. 왜냐면 요새는 감염병보다는 만성질환 쪽이 조금 많잖아요. 특히 우리나라 국민들이. 그래서 이제 만성질환 쪽이 좀 더 증가될 거다라는 예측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엄청 어려워하는 보건행정, 요게 이제 세 문제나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보건행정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시간적 투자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못 하셔서. 그 다음에 이제 보건관리라고는 하지만 이 안에 모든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인구, 영양, 뭐 보건교육, 학교보건 등등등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한 20문제 정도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이랬고, 이런 것들도 보시면 인구 2문제, 영양 2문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거의 비슷비슷하게 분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서는 전부 다 20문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법규에서는 모두 6개의 법을 배울 거거든요. 근데 모든 6개의 법이 다 똑같이 분포되어 있는 건 아닙니다. 많이 나오는 문제가 있고 또 조금 나오는 데가 있는데 대부분 공중위생관리법, 이거는 작년에 개정됐던 거 아실 거예요. 근데 요게 이제 한 5문제 정도 나올 예상이고 그거 이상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5문제.
그 다음에 이제 식품위생법 5개 정도. 감염병, 요거는 우리 공중보건에서도 감염병 관리가 많이 나왔던 것처럼 감염병 및 예방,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 요게 좀 많이 나와요. 6문제 정도 나옵니다. 이것도 암기 위주거든요. 그래서 요게 좀 골치 아플 거고요. 그 다음에 폐기물 관리법이나 하수도법 같은 경우는 제일 조금 나온 문제예요. 그래서 2문제 정도, 많이 나오면 3문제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먹는 물 관리법도 한 5문제 정도. 그래서 총 25문제가 나오고 공중보건은 35문제가 나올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대강의 대강의 얘기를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수업 들어가는데, 쟤는 이제 수업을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 저희가 이제 주어진 시간이 50분하고 10분 쉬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50분 수업을 하는데 이론을 쭉 하다가 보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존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존 분위기가 나. 그러면 지금까지 했던 걸 다시 한번 마무리하는 차원에서 오늘 나눠드린 유인물을 잠깐 보시면 가로놓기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반드시 외워야 될 것을 제가 가로놓기를 한 거예요. 자, 가로놓기의 매력은 비어있을 때 매력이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답을 여기다 직접 쓰시지 마세요. 그러면 일회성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쓰지 마시고 다른 여백에다가 답을 쓰세요. 그리고 길거리 다니면서 이걸 좀 들고 다니면서 쭉 보고 가로 안에 정답을 이제 머릿속에 떠오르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효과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공부는 책상에 앉아서 럭셔리하게 하는 게 공부가 아니라 다니면서 길거리 다니면서 쭉 보고 생각하고 쭉 보고 생각하는 게 요게 실용성 있는 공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 가로놓기를 좀 활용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가로놓기 끝나고 나면 우리 거기 문제지에 이제 여기 우리 이론 쪽에 보시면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근데 문제에 정답도 있고 해석도 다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 풀어드리진 않을 거고요. 조금 어려워하는 거, 그리고 또 반드시 알아야 되는 거, 그거 위주로 조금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이론에 대해서 2번 풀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 오시면 제가 쪽지 시험을 갖고 올 겁니다. 그래서 좀 일찍 오셔야 돼. 일찍 오셔서 쪽지 시험, 그러니까 요번 주 오늘 배운 거를 다음 주에 쪽지 시험을 본다.